요즘 예능 보시면서 이렇게 느끼신 적 있으세요? 요즘은 단순히 누가 이기고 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네. 최근 복면가왕 오리꽥꽥 편이 딱 그랬습니다. 노래 실력보다 하차 이유, 바로 그 배려가 더 화제가 됐죠. 이게 왜 우리 세대한테 중요한 이야기인지 지금부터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직장 분위기 20년 전이랑 완전히 다르죠. 열정 있습니다. 끝까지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예전엔 칭찬받았는데 요즘은 오히려 부담스러워하는 분위기 느끼셨을 거예요. 맞습니다. 세상이 바뀌었어요. 그 변화의 핵심이 뭔지 지금부터 풀어드릴게요. 지난주 복면가왕에서 11살 트로트 신동 이수연 양이 3라운드 진출 직후 무대에서 내려왔습니다. 실력이 부족해서? 아닙니다. 제작진이 먼저 나섰어요. 밤늦은 녹화, 미성년자 건강 우선이라는 이유로요. 결과적으로 경쟁은 중단됐지만 시청자 반응은 어땠을까요? 비난? 아니요. 오히려 박수였습니다. 댓글 보면 이게 진짜 어른이지, 요즘 방송 달라졌네 이런 반응 쏟아졌어요. 왜 그랬을까요? 간단합니다. 사람들이 보고 싶었던 건 누가 이겼냐가 아니라 누가 사람을 먼저 챙겼냐였으니까요. 여러분, 80년대 90년대 예능 기억나시죠? 무대 위에서 누가 쓰러져도 촬영은 계속됐습니다. 끝까지 해내는 게 프로지, 이게 당연했어요. 우리도 그렇게 배웠고 그렇게 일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요? 규정보다 사람, 성과보다 배려가 먼저입니다. 이게 지금 조직의 새로운 기준이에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 방송은 그렇다 치고 실제 직장은 다르지 않나? 맞습니다. 아직도 성과 중심인 곳 많죠. 근데 분위기는 확실히 바뀌었어요. 특히 요즘 30대 팀장들, 40대 초반 관리자들은 이런 걸 중요하게 봅니다. 이 사람, 팀원 배려할 줄 아는 사람인가? 예전엔 나 하나 희생해서 팀 살린다가 미덕이었다면 지금은 팀원 모두가 건강하게 일할 수 있게 만든다가 미덕이 됐어요. 부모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더 와닿으실 거예요. 11살 아이가 밤늦게까지 무대에 서 있는 모습 보면서 저 아이 피곤하겠다, 쉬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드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제작진 결정이 더 박수받은 거예요. 경쟁보다 한 사람의 건강을 먼저 챙긴 순간 그게 우리가 바라는 진짜 어른스러움이니까요. 돌이켜보면 우리 세대도 그랬습니다. 야근하고 주말 출근하고 몸 아파도 참고 일했죠. 그게 성실함의 증거라고 배웠으니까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떤가요? 그때 좀 더 쉬었으면, 좀 더 균형 있게 살았으면 하는 아쉬움 없으세요? 그 아쉬움을 다음 세대는 반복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 우리 모두 같을 겁니다. 그래서 복면가왕의 이 결정이 더 뭉클했던 거예요. 복면가왕 오리꽥꽥이 보여준 건 단순한 배려가 아닙니다. 이건 우리 사회 전체의 변화예요. 누가 이겼냐가 아니라 누가 사람을 먼저 존중했냐, 이게 지금 시대가 평가하는 새로운 기준입니다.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요즘은 나 30년 경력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30년 동안 어떻게 사람들과 일했는가가 중요합니다.
후배 키울 줄 아는가, 팀원 배려할 줄 아는가, 무리한 요구 대신 현실적인 목표 세울 줄 아는가. 혹시 이런 변화가 불편하신가요? 이해합니다. 우리가 배운 방식과 다르니까요. 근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우리도 예전엔 선배들이 요즘 애들은 하면서 우리를 이해 못했잖아요. 지금 우리가 다음 세대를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게 어쩌면 진짜 성숙함 아닐까요? 방송은 끝났지만 사람들은 그 장면을 기억합니다. 한 아이의 실력도 놀라웠지만 그보다 한 프로그램이 보여준 배려의 방식이 더 감동이었죠. 요즘 예능, 단순한 경쟁이 아닙니다. 사람 냄새나는 이야기, 그게 시청자 마음을 움직이는 진짜 이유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원하는 방향이기도 하고요. 오늘 하루 내가 누군가를 배려했는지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그 작은 배려 하나가 세상을 바꾸는 시작일 수 있으니까요.